이상기후로 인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할 극심한 피해를 입고 계신가요? 갑작스러운 추위 및 한파로 내가 열심히 키운 작물의 꽃과 과일이 떨어져 밤새 스트레스 받고 계시다고요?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일반 비료를 사용해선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일반 비료들은 작물 흡습이 느릴 뿐만 아니라 특히 저온 시기에 작물의 비료 양분 이용률이 더욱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농산물의 유통가격이 높은 기간에 알맞는 비료를 사용해 작물을 잘 키운다면 농산물의 소득도 더 높아질 것입니다. 치요다 비료는 앞서 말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인산액과 황산가리에 암모니아 가스를 투입해서 만든 다공성 중성 무기질 비료인 치요다 비료는 횡적 확산 및 종적 침투 이행이 우수합니다. 또한 pH가 중성이기에 시비한 토양과 뿌리 주변을 일시적으로 중성화시키면서 산성 또는 알칼리성의 흡수가 어려운 미량요소 비료 친구들과 함께 뿌리로 흡수되는 효과도 탁월합니다. 일반 입상 비료는 NPK 원재료가 분쇄된 알갱이들을 굴려 딱딱하게 만드는 조립식으로 생산됩니다. 이에 반해 치요다 비료는 가스 분사를 통해 비료를 생성하는 분사식으로 생산되었기에 입자 내 공간이 많아 저온에서의 작물 이용이 빠릅니다. 또한 유효성분 흡수율을 높여 생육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치요다 비료는 특히 고소득 작물을 재배하시는 분, 봄철에 과수냉해 피해가 걱정되시는 분, 작물의 빠른 생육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비료를 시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토양 표층을 통해 시비하는 방법입니다. 수확 직후 나무의 양분이 부족하게 되었을 때 치요다 비료를 신속하게 흡수시킨 뒤 나무는 광합성을 거쳐 양분을 축적하게 됩니다. 이렇게 축적된 양분은 다음에 꽃이 필 때 큰 원동력이 될 수 있죠. 마늘과 양파의 웃거름 시기에도 치요다 비료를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비료를 피복비닐 위에 뿌려주시고 비가 온 다음 작물 뿌리 근처에서 빠른 확산과 침투 과정을 거치면서 저온 시기에 효과적인 흡수를 일으킵니다. 두 번째는 비료를 물에 녹여 시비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벼를 이앙 후 갑작스런 저온 현상으로 인해 벼 생육 저하 시 물구를 통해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시비를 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간편하게 구할 수 있는 쌀포대에 치요다를 넣고 그 쌀포대를 물구에 뒤집어 놓으면 구멍을 통해 비료가 물에 녹으면서 골고루 퍼지게 되는데요.
시설 하우스에서는 전용 거름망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관주할 수도 있습니다. 인산의 결정체는 거름망에 걸러지기 때문에 관주에 막힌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실제로 추운 봄에 치요다 비료를 사용했을 때와 일반 비료를 사용했을 때의 양파 성장 속도는 눈에 띄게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치요다 비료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치요다 비료는 15대 15대 10 성분비와 14대 17대 12 성분비로 가까운 농약사 또는 농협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